스탠포드 대학의 신경학자 앤드류 후버만이 팟캐스트에서 도파민에 대해 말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철학자 니체의 위버멘쉬 개념과 요즘 사회의 무분별한 위로에 대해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먼저 팟캐스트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은 시간에 대한 인식을 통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점점 더 노력하는 것을 싫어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특정 활동을 열심히 할 때, 특히 힘든 활동일수록 그 활동이 끝나고 난 뒤 받게 되는 보상을 생각하며 버티곤 합니다. 예를 들어 고생한 하루를 끝마친 뒤 먹는 시원한 맥주, 힘든 운동 후 먹는 맛있는 음식들, 힘들지만 월급이나 보너스를 생각하며 버티는 이번 달처럼 말입니다. 우리는 줄곧 보상을 생각하며 힘든 그 순간을 이겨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상을 생각하며 힘든 순간을 버티게 되면 우리는 점점 더 노력하는 것을 힘들어하게 된다고 합니다. 문자 그대로 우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이 도파민은 우리 노력 과정 속에서도 활발히 분비가 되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노력 후에 보상이라는 자극을 준다면 이 도파민은 특정 행동을 인식하는 시간의 범위를 확장합니다. 원래는 노력하는 행동에서 정상적으로 분비되어야 할 도파민이 마지막에 오는 보상으로 확장되어 점차 노력하는 행동 자체에서 분비되어야 할 도파민이 줄어들다가 이내 노력하는 동안 느끼는 고통을 상쇄시켜주는 도파민 회로의 생성 능력을 완전히 상실하게 된다고 합니다. 결국 노력하는 행동에서 나오는 도파민이 거의 없어지기 때문에 노력하는 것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노력이 점점 더 고통스러워집니다. 결과에 대한 보상만 생각하다가 가장 중요한 노력행위 자체를 못하게 되는 상황이 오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선 노력 후에 보상이라는 도파민 자극을 줄여야 한다고 하는데요. 힘든 노력을 하고 난 뒤 아무런 자극 없이 가만히 있게 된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는 그 상태보다 노력하는 행동을 할 때 상대적으로 도파민 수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노력하는 행동을 할 때 더 기분이 좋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노력이 고통스럽지 않고 오히려 즐겁게 집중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를 듣고 나서 문득 독일의 철학자 니체가 떠올랐습니다. 니체는 자신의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사람의 단계를 낙타, 사자, 어린이 이렇게 삼 단계로 분류하는데요. 니체는 위의 상징들로 인간의 정신적 성장 과정을 설명했어요. 인간은 처음엔 낙타처럼 기존의 가치관과 도덕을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에 이르러서는 낙타가 짊어지고 있는 기존의 가치관과 도덕을 부정하게 되는데요. 이때 인간은 사자가 됩니다. 사자는 기존의 가치관과 도덕을 부정하고 새로운 가치관과 도덕을 창조합니다. 새로운 가치관과 도덕을 창조한 인간은 어린아이가 됩니다. 어린아이는 순수하고 자유롭고 창의적입니다. 기존의 가치관과 도덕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을 창조하는 자유로운 존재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 어린아이의 단계가 니체가 그의 철학에서 항상 강조하는 위버멘쉬의 단계입니다. 위버멘쉬는 니체가 삶의 목표로 제시한 인간상인데요. 극복하는 사람, 즉 극복맨으로 해석을 하면 쉽게 기억할 겁니다. 아이의 단계, 즉 위버멘쉬의 단계는 사실 즐기는 것보다는 그 이전 사자의 단계에서 고통을 극복했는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통을 극복하여 아이의 단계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고통 그 자체를 놀이처럼 즐기게 되는 것입니다. 노력은 위험하고 또 극심한 고통을 유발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고통이 강해진다는 것은 상대하는 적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오히려 강자와 맞서는 고통을 즐겨야 합니다. 창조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기꺼이 삶의 고통을 마주볼 수 있을 정도의 용기를 지닌 자. 그리하여 매번 자신을 극복하려는 자를 위버멘쉬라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 뭔가 도파민의 작동 방식과 흡사하지 않나요? 보상을 바라고 한 것이 아니고 노력 그 자체를 즐기게 되는 경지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극복한 자가 된다. 건강한 신체를 위해 매일 꾸준히 운동하는 것, 학업이나 직장 생활에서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 온 힘을 다해 노력하는 것, 단순히 저 뒤에 오는 보상 따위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의 인생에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 노력 그 자체를 즐겼을 때 노력은 고통스러워지지 않습니다. 성장을 위해서 도파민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과학적 메커니즘, 인간의 정신적 성숙을 위한 철학에서조차 동일한 메커니즘을 제시했다는 것이 놀랍지 않나요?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은 편리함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고통을 감내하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쉽게 포기하고 쉽게 타협합니다. 심지어 수많은 미디어에서는 포기를 도와주는 컨텐츠들을 양산해내고 있는데요. 쉽게 위로해주는 내용의 다양한 컨텐츠들. 힘들면 쉬었다 가세요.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누구나 한 번쯤은 포기해도 좋습니다. 등등. 이런 것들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건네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로들은 사람들을 현실에 주저앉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고통을 극복하고 노력에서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 경지에 이르게 하기보다는 고통에서 도망쳐 그 자리에 주저앉게 만드는 것이죠. 극복 같은 것은 다른 집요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불 밖은 위험해 따위의 말에 웃음 짓고, 이런 것은 나만 느끼는 게 아니고 남들도 다 공감하는 평범한 정답인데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혹시 냄비 속 개구리 이야기를 아시나요? 끓는 물 속에서 천천히 죽어가는 개구리 이야기죠. 펄펄 끓는 물에 개구리를 집어넣으면 깜짝 놀라 바로 뛰쳐나오겠지만 점점 따뜻해져서 끓게 되는 물에 집어넣으면 위험한 줄 모르고 있다가 죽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것이 마치 따뜻한 위로를 받는 상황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고통을 극복하지 않으면 다음 단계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따뜻한 위로에 감동받아 현실을 극복할 생각을 잃어버리면 사람은 죽게 됩니다. 악마는 항상 따뜻하게 웃는 얼굴로 찾아온다고 하죠.
자잘한 보상과 수많은 위로가 판치는 세상 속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영위하려면 따뜻한 보상들을 집어치우고 고통을 극복하며 즐기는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는 뇌과학과 철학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주길 기원합니다.